김건희 특검법 일단 부결됐습니다.
예.
일단 이거부터 봅시다. 김건희 특검법 백구십팔 표 찬성으로 부결이 됐네요.
예.
이탈표가 저번보다 두 표 늘어서 여섯 표 나왔어요.
예.
이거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날 이건 순전히 정치공학적 관점에서 보자면, 제 수준의 정치공학적 관점에서 보자면 이거 자체가 전 크나큰 실패였고, 사실은 특검에 관한 김건희 특검에 관한 투표가 있은 직후에 이제 탄핵 투표, 이제 시간 간격을 두고 벌어졌는데, 저는 김건희 여사에 대한 특검이 부결되는 걸 보고 이거 좀 뭐랄까요?
예. 네. 어. 그쵸.
좀 모르겠습니다. 아직은 조금의 애정을 가지고 있는 입장에서 상당한 실망감, 좀 자칫 모든 게 끝날 수 있다.
네.
저는 예, 김건희 특검은 통과됐어야 됐다.
당의 실망감. 네. 어.
제가 어떤 취지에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만에 하나 그때 당시 제 기억으로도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은 그때 당시 이제 분위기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네.
국민의힘 내부의 분위기상으로는 탄핵은 탄핵 통과는 불가능했었던 것으로 알고 있거든요.
예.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 탄핵이 불가능한 이유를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설명해낼 수 있어야 되는데, 그 이유를 윤석열 김건희를 보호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국정 혼란을 최소화하고 국민을 위한 어, 어떤 정치 일정상의 이유로 우리는 윤석열 탄핵을 지금 이 순간만은 아니 안 돼야 된다라고 생각했습니다라고 설명하기 위해서는 김건희 여사 특검은 통과시켰어야죠.
네. 네. 음. 맞아요. 네.
저는 김건희 여사 특검을 부결시키면서 아, 이거는 윤석열과 김건희를 보호하기 위한 정치 행동이다.
아. 음.
그러면서 어떤 명분이라고 할까요? 대의 명분을 내팽개쳐버린, 예.
잃었다.
사실 어떻게 보면 속내를 보여준 거죠. 그러니까 제가 뭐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조금은 건방진 말을 하자면 정말 뭐 그런 말씀을 하자. 이건 아니 정말 속임수라도 썼어야 됐다.
음.
그날 윤석열 대통령 탄핵을 못할 거다라면 속임수로라도 아 이건 정말 저희는 윤석열을 위한 게 아니라 국민을 위한 겁니다 라고 속이려면 김건희 여사 특검 내줬어야 됐다.
네. 네.
그래서 결국은 뭐 솔직하다는 장점은 있는 거겠네요. 예? 윤석열 김건희를 우리는 보호하기 위해서 특검도 탄핵도 내줄 수 없다.
음.
전 그래서 그날 한 명의 그 앞서 추경호라는 사람을 정말 프랑스 소설의 기괴한 캐릭터로 떠올렸다라면 또 한 명 장동혁 그 최고위원, 이 사람이 상당히 인상 깊게 보여지더라고요.
네. 사실 친한동훈계로 분류가 돼 왔죠.
그렇죠.
대표적인. 네.
이 사람이 이제 어떤 입장을 발표했었냐면, 전 좀 이분이 어떤 이야기를 했는지 좀 꼼꼼히 따져보고 했는데 정확히는 이겁니다.
네. 예.
특검이든 탄핵이든 통과되면 본인은 최고위원직에서 사퇴하겠다.
특검도.
예.
아하.
특검 이든이거든요. 아니 제가 이걸 뭐 모르겠습니다.
그러네요.
뭐 회계사로서 수학적 뭐 꼼꼼 뭐, 뭐 제 스스로를 꼼꼼하다고 하긴 뭐하지만 좀스럽게 접근해서 오한지 and인지 따졌다라고 생각하면 분명히 모르겠습니다. 그게 제가 그 사람이 말한 직접적 음성은 못 들었지만 한 언론에 보면 특검 이든 탄핵 이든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특검만 통과되더라도 본인은 사퇴하겠다.
네. 그러네요.
또 하나는 이 사람이 좀 야비한 것?
어.
이게 뭐냐면 최고위원을 사퇴하겠다라고 하는 것은 지금 인적 구성이 제가 알기로 사 대, 사 대 삼인가요? 이, 그렇죠.
친한 대 친윤? 네.
네, 사 대 삼이어서 한 명이라도 이탈표가 생기면 만약에 마음 먹는 순간 친윤 진영이 사퇴를 해버리면 이게 한동훈 대표 체제는 사라지는 거거든요.
맞아요. 네. 네. 음.
네.
또 그리고 비대위로 가겠죠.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비대위 체제로 간다는 건 자연스럽게 한동훈 대표는 사라지는, 네.
그러니까요.
뭐 어떻게 보면 뭐 김옥균 프로젝트가 성공하게 되는 거겠죠. 응. 그런 걸 단서를 걸 수 있나? 응.
어.
지금 최고위원 사퇴한다. 아니 어떻게 보면 장동혁 의원이란 사람이 최고위원을 사퇴하든 말든 일반 국민 입장에서는 개뿔 아무 관심이 없는 거죠.
네.
아까 말하고 비슷한데 저는 장동혁 의원이란 사람이 그만큼 뭐 국민들에게 대국민 설득력이 있는 사람인가? 그런 사람으로 안 보거든요.
음.
그냥 국민의힘 내부에서만 그냥 대표 최고위원, 최고위원 중에 가장 최고 득표를 함으로써 어, 대표 최고 뭐 서열이 높은 사람일 뿐이지 국민들은 전 장동혁이란 사람에 대해서 별 관심도 없고 그간 별다른 영향력도 없었던 사람이에요.
네. 음.
근데 그 사람이 본인의 최고위원직을 뜬금없이 내걸면서 특검이든 탄핵이든 통과되면 그만두겠다.
네.
이건 정말 조금은 단편적으로 보더라도 참 야멸찬 행동이다.
음.
이분은 참고로 총선 시절에 총선 시점에 최고 아 죄송합니다.
네.
총선 시점에 사무총장을 했던 사람이고 공천관리위원이었던 사람이란 말입니다.
맞습니다.
어떻게 보면 한동훈 대표를 어떻게 보면이 아니라 실제로 한동훈 대표를 제외하고 최고 실권을 가진 사람이거든요.
네.
네, 실제로 그렇습니다. 뭐 시청자 여러분, 선거가 진행되는 시점에서 사무총장이라고 하면 어떻게 보면 자금줄과 그리고 공천과 관련된 모든 권한의 어떤 핵심 물줄기라고 할 수 있겠죠.
어. 실권자죠. 예, 실권자 중 한 명이었죠.
네. 저는 그래서 뭐 이 자리에서 이런 말씀을 하는 것이 뭐 적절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참 답답한 면이 많았었거든요. 총선이 진행되는 순간.
그동안도 네.
예.
제 개인적으로, 물론 제 개인적 시각에 비추어 봤을 때 정말 괜찮은 사람들이 총선에 공천되지도 영입되지도 못했고, 그리고 외부로부터 밀려 들어오는, 여기에서 뭐 외부라는 것은 시청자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분 맞습니다.
음. 음. 네.
외부로부터 밀려오는 외압들, 압력들 제대로 막아내지도 못하면서 저는 분명히 상당한 책임이 있었던 사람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정말 총선 내내 이 사람이 무슨 역할을 하는지 뭘 하는지 도무지 알 수 없었던 사람이거든요.
네. 음. 사무총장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장동혁 의원.
예. 그런 사람이 자신의 존재감을 이런 식으로 어? 최고위원직을 버리겠다. 이건 국민들로서는 아무 관심도 없고 어떤 의미가 있는지 관심도 없는 사안인데 오직 한동훈 대표 너 들어라 하는 협박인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것들이 결국은 외면상으로 나타나는 것은 친, 뭐 소위 말하는 친한 진영 내지는 한동훈 대표의 운신의 폭을 상당히 좁히는 거 아닌가.
네.
전 그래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 이게 뭐 시청자, 시청자 여러분 어떻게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한동훈 대표의 이 쿠데타 과정에서 일련의 행보는 놀랄만한 것이었다라고 저는 봅니다.
어. 네.
예. 어느 누구도 그렇게 하기 힘들었다라고 보거든요.
네.
어떻게 보면 정치인으로서는 맨 먼저 그와 같은 계엄령의 위헌적인 위법적인 요소를 공개적으로 말하였고, 예.
그렇습니다. 정말.
그리고 대통령의 직무와 관련되어서도 있을 수 있는 최선의 정답들을 내놓았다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런데 발목을 잡은 사람들은 이렇게 친한 진영 내부에 있었던 사람, 그리고 노골적으로 말하건대 소위 말하는 친한의 한동훈 대표의 어떤 뭐랄까요?
아.
페이버?
음.
예. 그런 걸 가장 많이 받은 사람이 이런 식으로 한다는 것은 정말 저는 안타깝고 결국은 그래요.
음.
저는 모르겠습니다. 이게 저의 사감이 어떤 편중된 시각이 있을지도 모르겠지만은 전 개인적으로 윤석열 대통령은 탄핵되는 것도 지난 어, 지난 며칠 전이죠.
네.
탄핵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응?
음.
이런 거였는데 결국 그것은 국민의힘 의원들로 말미암아서 실패했던 건데
예.
이와 같은 일련의 과정들 한동훈 대표가 본인의 뜻대로 당을 못 일으, 일으, 어, 이끌지 못하는 원인 중에는 이런 것들이 있다.
이끌게. 예. 네. 아.
예.
결국 한동훈 대표에게 든든한 이제 뒷받침이나 힘이 돼주고 그 목소리를 같이 이제 내줄 만한 세력이 친한계잖아요. 그런데 친한계 일각에서조차 사실 제가 듣기에도 의원총회에서 누가 친윤계인지 누가 친한계인지 구분이 안 될 정도로 탄핵 반대 목소리가 강했다라고 나왔을 정도니까 분위기에 대한 평가가.
그렇죠. 저도 그렇게 들었습니다. 예.
그렇다면 그 직전에 직무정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어쨌든 뭐 탄핵에 뭐 완전히 뭐 동의했다고 봐야 될지 모르겠지만 그런 한동훈 대표의 입장과는 또 다른 결의 목소리를 친한계가 냈다는 거잖아요.
네. 네.
그런 차원에서 참 뭐 고립무원 아닌 고립무원이 돼 있는 거다 이건.
그렇죠. 그러니까 저는 약간, 예, 약간 충격적인 게, 아니 그래요.
네.
그러니까 앞서 드렸던 말씀과 비슷한 건데, 뭐 나는 탄핵에 반대한다, 뭐 특검에 반대한다 있을 수 있는데 지금 국민 절대 다수의 뜻은 아니잖아요.
네.
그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한 명 한 명 모르겠을 때 국민의힘이라는 전체 의원들을 뭉뚱그려 본다라면 지금 감히 말씀드리건대 탄핵에 찬성한다, 김건희 특검에 찬성한다는 팔 대 이, 칠 대 삼 비율이라 생각하거든요.
네. 그렇게 실제 얘기도 나오더라고요.
국민들의 뜻은. 예.
네.
그런데 국민의힘이라는 의원들로 돌아가면 백팔 명 의원으로 돌아가면 그게 정반대가 되고 있는 거잖아요.
네. 뒤집혀요.
예.
맞아요.
도대체 이게 어떻게 이 사람들이 국민의 선량이라고 할 수 있으며 국민을 뜻을 대의한다고 할 수 있는지 깊은 의문이 들고, 예.
네.
참 모르겠습니다. 참, 어, 힘든 여정이다. 예, 힘든 여정이다. 그러니까 저는 또 하나 눈여겨봤으면 싶은 게, 어, 정말 민, 누군가 지적하고 있지만 우상호 의원이 그런 말씀을 했잖아요.
네. 네.
이 탄핵은 국민의힘 내부에 열 표를 모으고 했어야 됐다.
그런 얘기했죠.
저는 우상호 의원 말씀에 이제 동의해 본 적이 몇 번 없긴 한데 이건 조금은, 그러니까 뭐 제가 이게 조롱조롱 그리고 뭐 이거 희화하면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그런 과정이 필요했다. 사실 정치라는 게 그런 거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민주당도 탄핵을 하려고 했다라면 열 표를 모으고서 했어야 되는 건데 그런 과정 없이.
음.
그리고 저는 참 웃긴 게 특별히 생각나는 거 박주민 의원이라든가 갑자기 이제 무슨 메시지를 발표하냐면 국민의힘 의원들을 향해서 이제 메시지를 발표하더라고요.
네.
어? 탄핵에 동참해라.
예.
참 웃기다. 어?
음.
자신들은 아니 뭐 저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윤석열 대통령의 이와 같은 행보에 비해서 행보에 지금 이 순간 이재명의 여러 가지 파렴치범을 파렴치한 범죄 행위를 대비시키고 싶은 목적은 없습니다만 이재명의 온갖 추잡한 범죄 행위에 대해서는 입 다물고 있던 인간이 국민의힘 의원들을 향해서 그런 목소리를 하는 건 좀 아니지 않나.
네. 네네. 음. 음.
어, 국민들을 향해서는 얘기해라. 어, 그 말을 듣든지 말든지.
예.
그랬던 사람, 이런 일련의 행보들. 저는 뭐 박주민이나 김병주라든가 김민석, 추미애 이 사람들이 뭐 그간 국민을 위해서 무슨 일을
음.
해왔는지 의문스러운 분들이 갑작스레 이렇게 정의의 사도인 마냥 나서는 거. 지금 정의의 사도는 국민이죠. 국민이 분노하고 있고 국민이 정치인들을 이끌어가고 있는 거지 마치 정치인들이 국민을 이끌어가고 있는 것 마냥, 응?
예.
그렇게 착각을 하면서 나대는 모습들이 참 보지, 보기 안 좋고, 저는 그런 모습들에 대한 일련의 판단들은 국민들이 내릴 것이다.
네. 내릴 것이다.
그래서 그리고 조금은 기자님도 말씀하셨지만 한동훈 대표의 고립무원한 상태 이런 것들을 보면서 뭐, 뭐 간동훈이다 뭐다 뭐다 입장이 왜 수시로 바뀌냐.
음. 네. 음. 그런 보도나 야권의 비판이 계속되고 있어요, 사실.
아니 네네.
네.
그리고 이제 국민의힘 지지층 일각에서도 상당히 이제 그런 메시지들이 많이 이제 퍼뜨려지고 있던데, 아니 상황이 변하고 있는데, 예?
예. 맞아요. 네. 아. <laughs> 음음.
아니 그러잖아요. 예. 상황이 지금 시시각각으로 변하는데 저는 이 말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동훈이 맞다 틀리다는 제가 장담은 못할지언정 한동훈 대표는 지금 계엄 시점 이후로 일관성은 유지하고 있다.
네. 네.
예. 저 갑자기 좀 뜬금없는 얘기지만 제가 재수할 때 영어 지문, 뭐 영어 지문, 영어 공부해야 되니까 이런 것 한번 읽은 적이 있어요.
네.
외계인이 와가지고 인간들의 양태를 보니까 그런, 그런 거였거든요.
음.
이렇게 똑같은 것을 무, 이, 물을 마시면서 와 이건 정말 뜨겁다.
예.
그리고 어떤 때는 또 똑같은 물을 가지고 아 이건 차갑다 하는 것을 보면서 인간이란 동물은 참 간사하다. 그러면서 인간이란 동물을 죽였다. 뭐 이런 게 나오던데, 아니 지금 한동훈 대표는 전 여실히 일관성은 보여주고 있다.
네. 계엄 계엄은 위헌이다, 불법이다.
그리고 예, 계엄과 관련 예, 예, 예. 그리고 지금 그거잖아요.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 문제의 핵심은 그거라고 봐요. 제가 조금은 이건 뭐 옹호적으로 들릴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문제의 핵심은 윤석열 대통령의 직무를 어떻게 중지시킬 수 있느냐는 건데, 좀 가만히 따져보면 지금 과연 탄핵이 정답인가?
음 네. 어.
뭐냐면 여러분들도 시청자분들이 저보다 더 잘할 겁니다. 만약에 탄핵을 하면 이 건이 헌법재판소로 가고 헌법재판소의 여러 가지 심의들을 거치게 되고, 그리고 또 뭡니까? 다음 대선을 준비해야 되고, 이게 제가 알기로는 뭐 일 년 가까이 된다는 거 아닙니까?
예. 음 네.
예? 그게 과연 맞는지. 더더군다나, 더더군다나 민주당이 자초하여서 지금 헌법재판관이 여섯 명밖에 없는 상황.
네. 지금 현재는 네.
그래서 예, 현실적으로 그와 같은 탄핵안이 통과되려면 만장일치가 되어져야 되는데 그게 과연 될 건가 하는 것부터 해서, 그래서 여러 가지 현실적인 방안들이 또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음. 예.
그래서 음, 감히 추정컨대 한동훈 대표 역시도 저는 있을 수 있는 방향으로 뭐 한동훈 뭐 독심술을 발휘해서가 아니라 한동훈 대표도 탄핵을 하나의 수단으로는 생각했을지언정 국민의힘 내부의 반발로 말미암아서 그게 안 됐으니까 이 같은 상황 속에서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본인이 말한 대통령의 직무정지를 할 수 있을 것인지 여러 가지 뭐 한 소위 말하는 한한 담화 그리고 이제 총리와 더불어서 뭐 국정을 수행해 나가겠다 여러 이제 반발들도 있고 하던데 그런 고육지책이 나오고 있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음음. 네. 사실상 퇴진. 이 한한 담화 말씀하셨는데 이거에 대해서 이재명 대표 바로 이제 기자회견 하기도 했고요.
네.
야당에서 한동훈 대표는 여당의 대표일 뿐인데 무슨 권한으로 이렇게 한덕수 총리와 뭐 국정을 사실상 같이 이끌어 나가겠다고 발표를 한 것이냐 이런 비판이 나오고 있는 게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세요?
근데 우선은 이제 뿐만 아니라 이제 총리로 어떤 총리가 국정을 수행할 수 있는지 뭐 그런 것들에 대한 이제 논란들도 있던데 과거 이제 많은 분들이 에스엔에스에도 논리 올리고 이제 법률 뭐 주로 기자분들도 올렸던데 이천십육 년 당시 박근혜 대통령 탄핵 정국에서도 민주당 특히 이제 문재인 대표가 제안했던 거 아닙니까?
네. 네.
심지어는 국군 통수권까지 내려놓아야 된다. 당시 이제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 이전에 국정을 수행하고 있는 과정에 국군 통수권을 비롯한 일련의 어떤 국정 운영에 대한 방향 키를 내려놔야 된다. 그런 말들을 하고 제안도 했었었는데 이제 와서는 또 안 된다.
네.
뭐 이렇게 말하는 것은 좀 앞뒤가 맞지 않는 내로남불의 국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음.
그리고 감히 또 해석해 보자라면 이와 같은 우리가 국정 운영에 있어서 당정이 파트너가 되어져서 해야 된다는 말은 많이 하잖아요.
네. 음.
예.
네.
그런 여당 대표로서 정해진 어떤 통념상 가능한 범위 내에서의 어떤 주도권을 행사하겠다라고 하면 그게 그렇게 이야기 될 만한 것인지.
음. 이 차 내란이라고 할 만한 것인가 이게.
예. 저는 그런 것들은 참 말장난이고 참 이런 것들이 저는 언젠가는 또 다시 국민들에게서 심판을 받을 것이다.
아, 네.
예, 예.
네.